안녕하십니까, 송서울TV입니다. 오늘은 힐스에비뉴천호역, 힐스에비뉴천호역이라는 현장입니다. 천호역 연계 더블 역세권 핵심 상권. 그 이제 오피스가 청약이 됐고 이제 상업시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 48-6번지. 그래서 세대가 이제 360 세대가 되는데 여기 360세대에는 아파트 160, 오피스텔 182, 오피스 110, 상업시설 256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오피스는 이제 19에서 44제곱미터 이렇게 되고요. 광역 뭐 조감도 아니면 투시도 이렇게 되는데요. 뭐 웬만큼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제 천호역 이렇게 이제 되죠. 이제 천호대교, 여기가 이제 천호역 사거리. 그래서 일로 가면은 이제 8호선 이제 암사역부터 이렇게 몽촌토성역으로다가 이렇게 가서 잠실역, 여기 이제 롯데월드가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올림픽대교, 뭐 이렇게 뭐 잠실철교, 잠실대교 뭐 쭉 청담대교, 영동대교, 동호대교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천호역 6번 출구, 예, 6번 출구, 6번 출구가 보이고 있어요. 6번 출구 바로. 그래서 상업시설이 천호역 더블 역세권 6번 출구 초역세권이다 보니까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화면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이제 6번 출구에서 이렇게 이제 상업시설 이용이 이제 편리하겠다. 이제 오피스텔이 성공적으로 이제 청약이 되다 보니 현장 위치는 이렇게 보시면은 6번 출구 바로 앞에 현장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바로 건너편에 현대백화점. 현대백화점이 2000년 중반, 2005년, 6년 글쎄요, 아마 이 무렵에 이제 현대백화점 제가 공사할 때 참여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아마 2005년, 6년 아마 요 정도 무렵이지 않았을까, 예, 정확히 모르지만은 벌써 꽤 오래됐네요. 천호동 현장, 천호동 천호역 현대백화점이. 네, 견본주택은 여기 아시아선수촌 바로, 예, 아시아선수촌, 예, 건너편에 있습니다. 뭐 9번 출구에서 나오죠.
9호선 9번 출구에서 나오셔도 충분히 도보로 이렇게 이용이 가능한 견본주택 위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장 위치 보시면은 이렇게 천호역 사거리 현대백화점 건너편, 여기 이제 약간 진한 이렇게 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성내 천호 뭐 재정비 촉진 뭐 지구 어쩌고 해서 과거 낡은 이런 주택이나 이런 상업시설들이 이제 새 옷을 갈아입고 있다 보니까 예전에 천호동 이런 낡은 그런 이미지가 계속해서 탈피하고 있다는 걸 현장에 가보시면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천호역 더블 역세권 5호선, 8호선 이렇게 더블 역세권이 되죠. 그리고 이제 핫플레이스 천호동, 그리고 힐스에비뉴 천호 성내 재정비 촉진지구의 중심, 미래가치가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상권 포인트가 이렇게 더블 역세권의 로데오 상권, 그리고 뭐 이런 핫플레이스라고 하는데 여기 이제 쭈꾸미도 한번 저도 한번 가봤던 것 같아요. 회식하러 쭈꾸미 골목. 그래서 이제 유동인구가 많다라고 하는 게 가장 큰 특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군다나 또 이렇게 이제 45층까지 어떤 랜드마크 어떤 역할도 있을 것 같아요. 아파트, 오피스, 오피스텔, 상업시설. 이렇게 이제 복합시설이 되겠네요. 여기가 복합시설. 그게 이제 B 지하 2층부터 이렇게 쭉 이제 상업시설, 호실 배치도 가운데 에스컬레이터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 게 특징이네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문화시설까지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에스컬레이터로다가 이제 상업시설을 갖다가 이렇게 이용하기가 편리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지하 1층, 여기 이제 1층. 1층은 이제 앞뒤로다가 이렇게 공원하고 이제 공개공지가 있어서 이렇게 좀 이용하시는 분들이 좀 쾌적한 분위기에서 상업시설을 이용하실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양쪽에서 이렇게 이용이 편리하실 것 같아요. 이제 2층, 이제 점점점 해서 3층, 4층이 마지막입니다. 이제 그래서 4층은 어떤 레포츠, 어떤 프리미엄 존, 뭐 이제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여기 이제 MD 구성이 된다고 하죠, 보통. 그래서 3층은 뭐 메디컬 아카데미, 2층은 상업시설, 그리고 이제 1층은 뭐 street road shop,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점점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힐스 천호역, 힐스에비뉴 천호역이 되겠습니다. 이름이 좀 쉽지 않아요. 힐스에비뉴, 힐스에비뉴 천호역 현장 주변 상황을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송서울TV였습니다.